자, 작도 문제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47페이지입니다. 대표 1번을 볼까요? 대표 1번. 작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골라라. 자, 첫 번째. 선분을 연장할 때. 자, 선분 연장. 자, 뭐를 씁니까? 눈금 없는 자. 눈금 없는 자. 맞죠? 오케이. 자, 두 번째. 각의 크기. 자, 각의 크기. 자, 여러분. 각의 크기를 잴 때는요, 각도기가 필요한 게 아니에요. 각도기. 이거 아니고요. 이거 아니에요. 뭐가 필요하냐면 컴퍼스가 필요해요. 자, 컴퍼스 가지고요. 자, 각도기를 우리가 잴 때는, 우리가 각도를 잴 때는, 자, 우리가 다음 시간에 배울 겁니다. 거기에 컴퍼스를 이용해요. 자, 여러분, 우리가 작도는요, 컴퍼스하고 눈금 없는 자만 가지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각도기 쓰지 않습니다. 컴퍼스를 이용할 거예요. 그래서 얘는 일단 틀렸다. 자, 3번 볼게요. 자, 두 선분 길이 비교. 자, 길이. 선분 길이. 자, 선분 길이는 뭡니까? 얘는 컴퍼스였어요. 컴퍼스를 사용한다. 근데 여기서 뭐라 했어요? 컴퍼스. 여기서 뭐라 그랬죠? 자를 사용한다 그랬죠? 그죠? 자. 여러분, 안 됩니다. 자가 여기 자는 눈금 없는 자이기 때문에 선분의 길이를 측정할 수가 없어요. 눈금 없는 자이기 때문에. 그래서 얘는 컴퍼스를 이용한다. 그래서 3번도 틀렸다. 자, 4번 볼까요? 작도할 때는 컴퍼스와 눈금 없는 자. 맞습니다. 컴퍼스와 눈금 없는 자. 눈금 없는 자만 가지고 이용해서 만든다. 이것도 맞고요. 그죠? 5번. 선분의 길이를 잴 때는 선분의 길이 뭐라고요? 컴퍼스를 이용한다. 그렇죠? 컴퍼스를 사용한다. 오케이. 그래서 틀린 것을 골라라. 2번과 3번이 틀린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표현 바꾸기 1-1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표현 바꾸기 1-1번. 자, 볼게요. 자, 표현 바꾸기 1-1번. 다음 중 작도할 때의 자와 컴퍼스 용도를 보기에서 골라 바르게 짝지어진 것은 했습니다. 자, 첫 번째 볼게요. 1. 선분의 연장. 선분의 연장.
뭐죠? 이거는 자죠. 자를 이용해서 두 선분이 이렇게 있다면 자를 이용해서 어떤 자? 눈금 없는 자를 이용해서 두 선분을 연장한다. 이런 식으로. 알겠습니까? 그래서 자가 필요하다. 무슨 자? 눈금 없는 자. 이렇게 적을게요. 제가. 눈금 없는 자. 눈금 없는 자. 기억. 그 다음에 니은. 선분의 길이를 잰다. 선분의 길이. 길이는 컴퍼스. 컴퍼스를 사용한다. 디귿. 서로 다른 두 점을 연결한다. 서로 다른 두 점 연결. 얘는 눈금 없는 자, 눈금 없는 자가 필요하다. 그렇죠? 리을. 원을 그린다. 원을 그린다. 원이라는 것은 한 점에서 거리가 다 똑같은 이런 원이잖아요. 그죠? 이걸 그릴 때는 길이가 똑같은 걸 재는 건 선분의 길이죠. 이거 다. 그죠? 다 똑같잖아요. 컴퍼스죠. 그죠? 얘는 컴퍼스. 컴퍼스. 자, 그래서 자는 기역과 디귿은 자고 얘는 자. 눈금 없는 자. 니은과 리을은 컴퍼스. 이렇게 이용해서 이용한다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대표유형 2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표유형 2번. 자, 대표유형 2번. 대표 2번. 다음은 AB 길이가 같은 CD를 작도하는 과정에서 작도 순서를 바르게 나타내는 것은, 자, 선분 AB가 이렇게 있어요. AB가 있는데, 자, 선분 AB는 제가 작도할 때 이렇게 해요. 눈금 없는 자를 이용할게요. 자, 이렇게 선분 AB가 있다. 자, 첫 번째는 어떤 일을 벌여야 됩니까? 직선을 그어야 되죠, 그죠? 자, 첫 번째 작업은 직선을 그어야 된다. 그러면 눈금 없는 자로 직선을 긋자. 직선을 긋는다. 이렇게. 그리고 거기서 한 점을 잡는다 했죠, 그죠? C를 잡을까요? 네, C를 잡을게요. 자, 이게 첫 번째 작업입니다. <clears throat> 알겠습니까? 그 첫 번째 작업이 뭡니까? 디귿이 되겠네요. 자, 첫 번째 작업이 디귿이네요. 그죠? 디귿. 눈금 없는 자를 사용해서 직선 L을 긋는다. 그리고 그의 점을 C를 잡는다. 이게 첫 번째 작업이고요. 자, 두 번째 작업은 뭐냐면요. 어떻게 됐죠? 여러분, 두 번째 작업은 <clears throat> B를 옮겨야 되겠죠? 그죠? 그럼 얘는 뭐죠? A에서 B. 자, 이렇게 잡고요. 자, 볼게요. 여기 잡고 여기다 B 돼가지고 원을 그리죠. 마찬가지로 C에서 중심을 잡고 똑같은 길이를 옮긴다. 이 길이와 이 길이가 똑같겠죠. 그죠? 똑같습니다. 그래서 만나는 점을 D라 한다.
자, 일단은 여기에 요 길이를 컴퍼스로 쟀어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제가 원을 그린다 작업이 2예요. 그죠? 두 번째 작업인데 그 두 번째 작업이 뭡니까 지금요? 니은이에요. 그죠? 니은. <clears throat> 니은이다. 두 번째 작업이 니은이다. 자, 그러면 세 번째 작업은 뭡니까? 이렇게 그려서 만난 걸 D로 잡았죠. 그죠? 요것을 우리가 세 번째 작업이다. 세 번째 작업은 뭐로 되어 있나요? 기역인가요? 기역. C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요거와 같은 원을 그려서 만나는 요점 D란다. 자, 순서로 따지면 1, 2, 3인데 1이 디귿이고, 그죠? 2번이 니은이고 3번이 기역이 되겠네요. 그래서 디귿, 니은, 기역이 우리가 작도하는 순서가 되는 겁니다. 자, 이해되겠습니까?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2-1번을 보겠습니다. 자, 2-1번. 2-1번 평원 각도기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자, 다음 그림과 같이 두 점 A, B 지나는 직선 L이 있다. 자, 두 점 A가, 여기 A가 있고요. 여기 B가 있어요. 자, 두 점을 지나는 직선 L이 있다. 자, 두 점을 지나는 것을 우리가 눈구멍 문자로 그릴게요. 자, 눈구멍 문자로 이렇게 그리겠습니다. 두 점을 지나는 직선. 오케이? 괜찮죠? 직선 L이 있다. 자, 두 점을 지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뭐냐면 직선 L 위에 AC 길이가, 선분의 길이가 두 배의 AB 길이가 되도록 C를 작도할 때 사용되는 도구는 뭐냐라고 한 겁니다. 자, 여러분, 이제 직선이 그려져 있잖아요. 그죠? C를 AB와 길이가 AC 길이가 두 배가 되는, 다시 말해서 요 길이와 요 길이가 같게끔 직선은 그려져 있죠? 지금 직선은 그려져 있거든요. AB도 정해져 있고요. 그러면 C점은 어떻게 됩니까? AB 길이와 같은 것을 작도하면 되겠죠. 그죠? 그러면 어떻게 하죠? 어떻게 작도합니까? 이거는요? 그렇죠? 요 길이와, 자, 요 A에서 B 길이를 잡아서, 자, 이렇게 원을 그린다. 자, 요거를 잡아볼게요. 보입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원을 그려요. 그리고 여기서 똑같이 그 길이와 같게끔 원을 그린다. 그래서 만나는 점을 C라 한다면 어떻게 됩니까? AB 길이와 BC 길이가 같아. 요 길이, 요 길이 같게끔 제가 작도했죠? 요 길이 꺼가지고 이렇게 꺼서 요 길이를 재고 또 요 길이를 똑같이 쟀죠? 그럼 같아요. 그렇다면 결국 뭡니까? AC의 길이를 AB의 길이에요. 두 배, 더블이 되죠. 그죠? 결국 뭡니까 지금? 직선이 그려져 있고 AB도 있었기 때문에 C를 작도하는데 뭐만 필요합니까? 그러니까 컴퍼스만 필요하죠. 컴퍼스 써가지고 길이를 옮겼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는 답이 몇 번? 3번. 자, 컴퍼스만 필요하다 하는 겁니다. 왜? 다 그려져 있었어요. 그죠? AB를 지난 직선이 그려져 있고요. 그죠? 직선 그릴 필요 없어요. 이 직선상에 AB보다 두 배가 되는 C를 작도하였기 때문에 AB와 같은 것을 여기다 같이 작도해버리면 우리가 요것을 만족하는 C를 작도할 수 있다. 컴퍼스를 이용했다 하는 겁니다. 네, 수고했습니다.